자, 오늘은 스카우트예요. 열어볼게요. 카드가 들어있거든요. 숫자가 일부터 십까지 총 사십오 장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S라고 써있는 게 득점 토큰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double action marker라고 해가서 세 명에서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섯 개가 들어있다는 거. 그 다음 게임 매뉴얼과 카드 강약표 이렇게 해서 구성이 돼 있어요. 세 명이서 진행해 볼 건데요. 세 명이서 할 때는 십이라고 적혀있는 카드가 있죠. 아홉 장을 다 빼세요. 네 명이서 플레이하게 되면요, 구와 십이 적혀있는 것을 해야 되고요. 다섯 명이 적을 때는 모든 카드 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블 중앙에는요, 토큰들을 모아 놓으시고요. Double action marker 같은 경우는 각자 하나씩 나눠 가져서 게임을 시작하세요. 선 플레이어를 정해서요, 카드를 잘 섞으세요. 하나씩 분배를 시켜주세요. 모든 카드를 다 나누기 전에는 절대 손에다가 가져가시면 안 돼요. 카드의 순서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다 분배가 되면 손으로 가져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가져온 패를 손패라고 해요. 게임을 시작하실 때 이 손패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위에 큰 숫자 있죠. 이 큰 숫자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일이 있잖아요. 이 밑에 있는 숫자는 이 밑에가 있어요. 손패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 반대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이렇게 숫자를 위쪽으로 보게끔 돼요. 손패를 어떻게 정할지를 카드의 순서 조합을 보고 먼저 선택하셔야 돼요. 마당에 있는 패를 하나씩 놓거든요. 이따가 그 다음 사람이 더 강력한 조합으로 내려놔서 마당패를 자기가 가져와서 패를 득점으로 해서 진행을 계속 하거든요. 자기 순서에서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 돼요. 첫 번째 행동은 플레이인데요. 이 선패에서 한 가지 조합을 골라가지고 자기 앞에다가 공개를 하게 돼요. 첫 번째 플레이어는 처음이니까요. 지금 일이 있으니까 일단 일을 놔볼게요. 이렇게. 그럼 자기 순서가 일단 끝나요. 두 번째 플레이어인데요. 플레이를 할 때는 마당패보다 강한 조합을 내야 되는데요. 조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약한 거, 이게 강한 거거든요. 일은 가장 약한 거예요. 같은 장수에서는 높은 숫자가 더 강하다. 근데 얘보다 더 강한 게 있어요. 숫자가 두 개가 연속으로 이어진 거, 일, 이, 이, 삼, 삼, 사 이런 식으로 연속으로 이어지게 되면 더 숫자가 강한 조합이 되고, 이거보다 더 강한 조합은 같은 숫자예요. 장수가 늘어날 때마다 더 강한 조합이 되고, 그 안에서는 연속된 숫자보다는 같은 숫자 조합이 더 강하다. 표를 옆에 잠깐 넣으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육, 칠이죠. 육, 칠. 이거 같은 경우는 연속된 숫자예요. 바로 옆에 있죠. 팔하고 구하고 있어요. 이렇게 따로따로 빼가지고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 플레이어는 이렇게 한번 내려놔 볼게요. 육, 칠 더 강한 조합이죠. 마당에 있던 패는 이쪽에 득점으로 돼서 반대로 돌려가지고요, 점수가 일 점 이렇게 획득하는 형태로 진행이 돼요. 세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같은 숫자로, 같은 숫자 조합이 더 높기 때문에 그 전에 있던 패는 전부 가져와서 이 점을 획득한 상태입니다. 다시 첫 번째 플레이 순서인데요. 이거보다 더 높은 조합을 지금 내셔야 되는데 이는 있는데요. 삼, 삼이기 때문에 이 갖고는 안 돼요. 현재 상황에서는 낼 수 있는 게 없어요. 방법이 또 있어요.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스카우트가 있어요. 지금 바닥에 있는 패를 하나를 임의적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손패에다가 하나 끼워 놓고요. 그걸 다시 이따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생각할 수 있어요. 사, 오가 있기 때문에 하나 삼이 있으면 삼, 사, 오로 세 장을 가지고 조합을 만들 수 있겠잖아요. 이거를 하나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져갈 때는 이렇게 아무데나 끼워 놓을 수 있어요. 대신 이 바닥에 냈던 이 주인 있죠. 주인한테는 점수 토큰을 하나 주게끔 진행이 돼요. 마지막에 가서 점수가 일 점 추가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 첫 번째 플레이어 행동을 마쳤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어는 지금 현재 삼이기 때문에 아직 여유가 있어요. 필요 없는 칠을 일단 내보는 거 하겠습니다. 삼을 이렇게 가져가고요. 그 다음 플레이어는 지금 이걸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이, 삼, 사에 이, 삼, 사. 큰 조합을 한번 냈습니다.
첫 번째 플레이 순서인데요. 다시요. 지금 비교를 할 때 가장 낮은 숫자를 보세요. 이게 이고 이게 삼이기 때문에 얘가 더 이겨요. 이 세 개를 내고 이 세 개를 다 삼 점을 획득을 하는 이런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됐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 순서인데요. 지금 삼, 사, 오가 상당히 강한 조합이에요. 낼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플레이와 스카우트까지 설명드렸는데요. 마지막에 할 수 있는 행동이 더블 액션이라는 게 행동이 있어요. 이게 double action marker인데 double action marker를요 쓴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스카우트를 해서 바로 조합을 내려놓을 수 있는 추가 행동을 한 번 더 하는 그런 형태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 한 번의 기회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걸 한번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져올 때는 이렇게 거꾸로 해도 돼요. 팔이 밑에 있던 소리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칠, 팔, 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칠, 팔, 구로 만들었죠. 그럼 지금 아직 행동이 끝난 게 아니에요. 칠, 팔, 구를 내고 기존에 있던 삼, 사를 이렇게 득점으로 가져가는 형태로 진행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요. 계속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언제 게임이 끝났냐면요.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먼저 달성이 되면 종료되는데요. 이 손패가 누군가 한 명이라도 다 떨어지는 경우 즉시 종료되고요. 자신이 플레이한 카드가 있어요. 지금 여기 카드가 있는데 그 뒤에 플레이어가 강한 조합을 못 내가지고 스카우트만 진행하고 계속 이렇게 돌려가는 상태에서 다시 자기 패한테 다시 돌아오는 경우 게임 종료가 되는 거예요. 지금 세 번째 플레이어는 지금 이것보다 더 강한 조합이 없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스카우트를 해야 되는데요. 이걸로 뺐습니다. 그래서 스카우트를 했고요. 스카우트를 하게 되면 이 주인이었던 사람은 이거죠. 이거 점수 토큰 하나 가져가고요. 다시 첫 번째 플레이어인데 다행히 지금 팔, 구가 있어요. 그래서 팔, 구를 내면 되는데 만약에 팔, 구가 없었다. 낼 수 있는 조합이 없어요. double action marker도 없다. 스카우트밖에 할 수 있는 행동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가져가는 순간 점수 토큰 하나 주고요. 이쪽 플레이 순서에서 다시 자기 패가 돌아왔어요. 이렇게 되면 게임이 바로 즉시 종료된다. 종료까지 되면요. 점수를 계산하시는데요. 이 손패는 원래 감점인데 라운드 종료 조건을 달성한 플레이어는 손패의 감점을 당하지 않고 득점만 인정을 해주는데요. 지금 현재 사 점에다가 저 두 개 있기 때문에 육 점이 돼요. 첫 번째 플레이는 육 점이 됐고요. 첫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바닥패가 지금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삼 점이 됐는데 지금 손패가 여덟 개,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점이 됐어요. 세 개 있고 네 개는 사 점인데 손에 들고 있는 게 여덟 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점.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라운드가 종료됐고요. 이쪽 플레이어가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승리라는 걸로 이렇게 됐고요. 바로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점수를 계속 누적하시는 거예요. 총 몇 라운드? 플레이어 수만큼 세 명이기 때문에 삼 라운드. 삼 라운드가 끝난 후에 다 더해져서 가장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하세요. 동점이 될 수도 있어요. 공동 승리로 하시면 됩니다. 일 라운드가 종료되면은요, 카드를 처음부터 다시 섞으셔가지고요, 서로 분배를 시켜준 후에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처음에 모든 카드를 나누기 전까지 절대 손에 가져가시면 안 돼요. 라운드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손패의 좌우 순서를 섞는 것도 위아래로 뒤집는 것도 절대 불가능해요. 스카우트를 하실 때는 항상 가운데 걸 못 빼가요. 양 끝에 있는 카드 중에 하나만 골라야 된다는 거. 어떤가요, 스카우트? 상당히 재밌습니다. 한번 즐겨보세요.